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내 집 마련 언제쯤 가능할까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이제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오산세교 택지지구에서 마지막으로 공급되는 3억 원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바로 우미린 센트럴시티입니다. 대규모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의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1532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3억 원대로 공급되는 마지막 아파트라니 이런 기회 놓칠 수 없겠죠? 현재 계약금 1,000만 원, 또 입주시까지 3천만 원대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이 진행 중이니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로얄동과 인기 있는 층은 이미 빠르게 계약되고 있습니다. 오산세교 택지지구는 약 314만 평 규모로 조성 중인 대규모 신도시입니다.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오산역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현재 수도권 전철 1호선이 운행되고 있어 서울 및 주요 도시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수원발 KTX가 오산역을 경유해 오산세교 지역 주민들은 KTX를 통해 전국 주요 도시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GTX-C 노선 연장과 동탄 트램 추진 중에 있어서 앞으로 서울 강남까지 약 30분대 생활권이 가능해집니다. 도로망도 잘 갖춰져 있어서 서부로와 남부대로를 통해 주요 산업단지와 대기업으로 출퇴근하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학부모님들께 자녀 교육도 정말 중요한 요소죠. 이 단지 바로 앞에는요, 마루초등학교와 또 신설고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학원가까지 형성될 예정이어서 아이들 교육 환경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근에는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그리고 병원과 다양한 쇼핑시설이 밀집해 있는데요. 그래서 생활이 아주 편리합니다. 또 자연도 빼놓을 수 없죠. 단지 앞에는요, 오산천과 공원이 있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5층 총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59타입, 72타입, 84타입의 다양한 평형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대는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채광과 통풍이 탁월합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 여유로운 생활을 지원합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1월입니다. 네, 그럼 저희 5구 B타입 한번 방 보러 갈까요? 여기 양쪽에 보시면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요, 우와, 선반이 있어서 신발이 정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래쪽에도 신발을 보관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면은 화장실이 보입니다. 우와, 이렇게 연한 베이지 톤 화장실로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가족들 뭔가 좀 안정적인 그리고 온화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반신욕하기 좋은 욕조가 있습니다. 세라믹이나 아크릴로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안쪽에는요, 이렇게 헤어드라이기나 또 수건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고요. 여긴 콘센트도 꽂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 침실, 그리고요 옆에는요 사이드 테이블, 그리고 책상을 넣어도 넉넉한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창문도 굉장히 널찍하죠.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 문 열고 닫고 하기 편하고요. 또 겨울철에는 또 춥지 않도록 이렇게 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거울도 있어서요, 우리 거울 따로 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보시면요, 널찍하니 이렇게 옷을 보관할 수 있겠네요. 여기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이쪽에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친환경 도배물 그리고 친환경 벽지로 꾸며져서요, 어린이들 그리고 가족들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는 침실이지만 약간 짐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책 좋아하시거나 카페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이 공간을 자기의 입맛대로 그렇게 취향에 맞게 공간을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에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어서요, 우리 청소기나 그리고 다른 주방 세제 그리고 화장실 욕실용품, 거울 같은 것들 혹은 수건 같은 것들 보관하기 너무 좋죠. 이렇게 바로 꺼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요, 선택하실 수 있답니다. 넓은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여기 창도 너무너무 크죠. 그래서 여름철, 겨울철에도 되게 쓰기 용이하고요. 네, 왼쪽을 보시면요, 아트 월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로 되어 있어서요, 이 거실의 분위기를요, 전반적으로 되게 온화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위쪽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요, 우물형 천장으로요, 천장이 조금 더 높아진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가장 기대 많이 하시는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냉장고부터 와인셀러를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요, 아주 넉넉하니까요, 주방 분위기를 한껏 좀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주방 보시면요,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창이 나여 있는데요. 창이 굉장히 큽니다. 주방에서 보기 힘든 아주 큰 창이라 통풍이 용이하고요. 또 맞은편에 이제 거실 또 창문이 있어서요, 맞통풍이 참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아래쪽에는요 오븐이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인덕션이 3개가 설치되어 있어서요, 마음껏 뭔가 요리하기 편하겠죠. 네, 앞쪽 보시면요, 우리 다이닝 공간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에서는 이렇게 4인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지만요, 이거를 옆으로 틀면은 6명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나올 정도로 넉넉합니다. 여기 열어보면은 팝업 콘센트가 있어서요, 우리 사무 일을 하거나 혹은 요리할 때에도 이렇게 콘센트 꽂아서 요리하기 되게 편리하겠죠? 안쪽 보시면요, 지금 세탁기가 있는데요. 사실 요새는 세탁기랑 그리고 건조기도 같이 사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위아래로 두면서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는 분리수거할 수 있도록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59 타입이라 그래서 좁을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이렇게 창도 크고요. 침실도 널찍하게 넣을 수 있고 안쪽에 이렇게 인테리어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요. 여자분들이 많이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화장대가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켰다가 껐다가 할 수 있을 전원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서요. 필요한 것들 모두 모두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화장실이 있는데요. 부부만의 공간이죠. 여기 샤워 부스도 설치되어 있어서요. 매일 씻고 뭔가 또 청소하기에도 편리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콘센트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로 드레스룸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되게 옷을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가방이나 또 여기 신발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요. 캐리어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라면 부부 모두 옷을 이렇게 넣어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을 보시면요. 피난 대피 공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59B타입을 보셨는데요. 생각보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요. 또 거실도 넓어서 좀 놀랐는데요. 네, 그러면 저희 다음 타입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네, 지금부터 84 타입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요. 신발장이 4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왼쪽 한번 보실까요? 네, 팬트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쪽에 우리 안 쓰는 짐들 보관하기 너무 용이해요. 자전거도 들어갈 것 같이 되게 넓은데요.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캠핑용품, 그리고 배드민턴 채, 뭐 청소도구 이런 것들을 넣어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요. 저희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용 화장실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욕조가 있고요. 또 이렇게 또 드라이기나 또 수건 그리고 바디 클렌저 같은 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침대가 있는데도요, 옆에 책상을 길게 뺄 수 있습니다. 책장도 이렇게 꾸며놓을 수가 있고요. 네, 성인들이 쓰기에도 굉장히 넓은 아주 좋은 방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창문도 넓게 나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요, 에어컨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서 화장하거나 혹은 향수 뿌리기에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와, 그런데 여기 84 타입인데도 불구하고요, 침실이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침대를 넣을 수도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요, 길게 이렇게 책상을 넣어서 앞에 좀 환기도 하면서 좀 머리를 식힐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림 좋아하시면 그림을 설치하실 수도 있고요. 벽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요. 여기에 뭔가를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충분합니다. 이번에는 앞쪽으로 가시면요, 여기에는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도요, 84 타입이 되게 넓어요. 다른 아파트보다 훨씬 넓다는 생각이 지금 드는데요. 이렇게 넓은 통창이 있는 건 물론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아트월 그리고 우물형 천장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훨씬 넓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인테리어나 그리고 소파 같은 것도 넓게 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주방 한번 보실까요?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색 그레이로 되어 있어서요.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느낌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앞에 다이닝 공간을 보시면요. 지금은 6인 식탁으로 되어 있지만요. 이 식탁을 옆으로 넓히게 되면요. 8명은 충분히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에는 냉장고가 있는데요. 지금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혹은 와인셀러 같은 것을 놓을 수도 있고요. 위쪽에는 또 서랍 공간이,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요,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요리를 하고요. 또 이렇게 앞쪽으로 요리를 가져나가고 또 뒤에서 설거지를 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용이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식기세척기도 놓을 수 있고요. 또 시원하게 창이 뚫려서 있어서요. 통풍하기에도 너무 좋아요. 환기하기에도. 이쪽에는 오븐이 있고요. 또 인덕션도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주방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주방 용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상으로 선택을 하시면요, 주방 팬트리로 다양한 도구들 그리고 식재료들을 보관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어떤 게 있는지.
네, 여기는요 바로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세탁기랑 건조기를 양쪽으로 넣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고요. 이쪽에는 분리수거할 수 있는 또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니까요 또 창문이 있어서요. 냄새 날 때 많잖아요. 냄새 안 나도록요 환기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침실 안방으로 가봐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가기 전에 이 주방 장식장이 또 눈에 띄네요. 주방 장식장 선택하시면요, 이렇게 예쁘게 꾸미시고 또 밥 먹으시면서도 좀 이렇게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될 것 같아요. 위쪽에도요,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요. 네, 안방에 들어와 봤는데요. 안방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 넉넉한 퀸 사이즈 침대죠. 이렇게 사이즈 넓은 이렇게 침대를 놨는데도 불구하고요, 양옆에 이렇게 꾸밀 수 있는 인테리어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발코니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요, 피난 대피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요, 화장대가 있어요. 화장대가 전원을 껐다가 키면은 이렇게 조명을 밝힐 수도 있고요. 방향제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화장품 가득 채우셔도요, 공간은 많이 있습니다. 안쪽 보시면요, 부부 욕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서요, 따뜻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하시면요, 깨끗한 느낌으로 나오실 수 있겠죠. 이번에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드레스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이요, 되게 길게 빠져 있어요. 11자로 빠져 있어서요, 부부가 싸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너는 여기 써라, 나는 여기 써라 하면서요, 하나씩 맡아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바지를 걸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리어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84 타입 한번 보셨는데요. 근데 너무 저도 반해버렸는데요. 이곳의 현장에 직접 오시면요, 모두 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족과 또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 보시는 게요, 감동이 한 2배는 될 것 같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내 집 마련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있을까요? 합리적인 가격, 우수한 입지, 탄탄한 브랜드까지 모두 갖춘 우미린센트럴시티. 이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의 가치를 높여줄 곳입니다. 특히 3억 원대 초반대라는 가격은 요즘 보기 드문 기회인데요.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해보세요. 방문 전 사전 예약은 필수니까요. 우측 대표번호로 꼭 문의해주세요. 좋은 동호수는요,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오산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